귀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우리 성도님들이 다 모이셨는 줄 압니다. 명절을 잘 보내셨죠? 오늘 찬양하는데 우리 장로님들께서 6분 다 이렇게 앞에 서셔서 귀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 모습 보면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또 그 모습 자체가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됐어요. 참 우리 교회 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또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더욱더 큰 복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룻기 강해 세 번째 시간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려움을 겪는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섭리하심, 즉 다시 말해서 이 섭리라는 것은 만물을 그 뜻대로 다스리시며 그것을 하실 뿐 아니라 또 우리의 개인, 우리 자신을 끝없이 돌보시는 것, 그것을 섭리라고 말합니다. 만물을 다스리시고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인도하시는 것, 그 섭리입니다. 그 섭리를 믿지 못하기 때문에 신앙생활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선하신 뜻대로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붙들어 주심을 믿지 못할 때 불평과 원망의 마음이 생기고 이것은 곧 불신앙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저질렀던 그 실수들, 죄가 바로 이 같은 것들이었습니다. 민수기 13장 말씀 보면 모세가 이제 가나안 땅에 12명의 정탐꾼을 보내죠. 정탐꾼들에게 가서 그곳의 지형이 어떤지, 그곳의 사람들이 어디에 살고 있는지 여러 가지를 파악하라, 이렇게 명을 내립니다. 그러면서 담대하라 라고 또한 말합니다. 12명의 정탐꾼이 가서 정탐을 하고 돌아와서 보고를 합니다. 보고대회를 하는데 이 10명과 2명의 보고가 완전히 달랐죠. 이 10명의 보고는요, 처음에는 제대로 보고했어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우리가 그 포도나무 가지를 이렇게 메어서 갖고 왔습니다. 거기까지는 좋았어요. 그런데 그 후에 그들이요, 다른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땅을 보니까 거미를 삼키는 땅입니다. 우리는 그 땅을 절대 차지하지 못합니다. 그들이 우리보다 훨씬 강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 스스로도 메뚜기 같이 생각이 되었고 그들도 우리를 그렇게 생각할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요즘 말하면 하나의 팩트가 있으면 그 팩트에 따른 해석이 10사람과 두 사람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믿음이 없는 가운데 순전히 자기들이 지어낸 말들을 하고 있어요. 우리는 절대 그 땅을 차지 못합니다. 차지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습니다. 우리는 절대 거기를 차지하지 못합니다. 자기들의 해석이죠. 근데 그 해석이 무슨 해석이에요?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셨고 그 약속대로 그 뜻대로 그 백성들을 이끌어 가시는데, 인도하시는데 그것을 전혀 믿지 못하는 가운데 이 보고를 했고요. 이 불신앙의 보고는 얼마나 파급 효과가 큰지 그날 저녁으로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퍼져나갔어요. 그래서 민수기 14장 1절 말씀 보니 온 회중이, 모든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 보고가 끝난 다음에 백성들이 전체가 다 아주 막 곡소리가 나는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으로 이끌어 오셨느냐? 우리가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이제 새로운 지도자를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고 계심, 내 발걸음을 인도하고 계심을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의심해 버리니까 순식간에 다 혼돈에 빠져버린 거예요. 그들의 모든 말과 행동이 다 불신앙의 말과 행동이 되고 말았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심을, 나를 붙들고 계심을, 하나님께서 그 섭리대로 나를 이끌고 가고 계심을 알지 못할 때 그 모든 말과 행동은 불신자와 똑같습니다. 더하면 더했지 덜할 것도 없습니다. 오늘 이 말씀 사사시대입니다. 하나님을 저버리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 시대입니다. 그런데 그 시대에 참 귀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두 여인을 우리는 이 룻기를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순전한 믿음으로 나아가서 그 자비하신 가운데 기쁨으로 회복의 은혜를 누린 사람들, 바로 나오미와 룻입니다. 오늘 이 룻기 세 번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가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 이 말씀의 대지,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크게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런데 누구를 인도하셔요? 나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나의 손을 가슴에 대고 크게 외치겠습니다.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멘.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믿으십니까? 2장 말씀 시작은요, 2장 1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엘리멜렉의 친족이요 유력한 자. 예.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이 보아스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이 유력한 자라는 말은 부요한 자라는 뜻이고요. 또 큰 용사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왜 사람의 이름이 엉뚱하게 나오는가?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이 어떤 것인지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보아스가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있었다, 유력한 자다 말씀하고 이어서 이제 룻이 시어머니에게 가서 이삭 줍는 것을 허락해 달라 요청하는 그 부분이 나오고 있습니다. 2절입니다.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습니다. 지금 가진 것도 하나 없는 사람들, 유일하게 먹고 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삭을 줍는 것이에요. 그러면 허락 맡을 일이 아니잖아요. 가서 주스면 되는 것 같은데 이 룻의 그 귀한 마음, 시어머니를 존경하고 또 사랑하는 그 마음을 알 수 있는 대목이죠. 그러면서 룻은 말합니다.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이삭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그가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기대하는 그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룻을 하나님은 보아스의 밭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우연히라고 이렇게 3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 속한 밭에 이르렀다. 그런데 여기에 우연히라는 이 말이요, 사람들에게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써놨지, 이 우연이란 말은 어쩌다 보니라는 그런 뜻이 아니에요. 똑같은 단어가 창세기 24장 12절에 나와 있는데, 아브라함의 종이 아브라함의 명령을 받아서 이삭, 그렇죠? 이삭의 아내를 이제 아브라함이 며느리감을 좀 구해와라 했을 때 이제 아브라함의 그 본래 나왔던 고향 쪽으로 갑니다. 가면서 이 종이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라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순조롭게 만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만나게 해주세요. 그래서 리브가를 정말 그가 기도한 대로 순족하게 만나게 되었죠. 그런데 여기서 쓰인 순조롭게라는 단어와 우연히 이르렀다는 이 단어가 같은 단어입니다. 결코 우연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순조롭게, 하나님께서 순족하게 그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셔서 보아스의 밭에 이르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종을 인도하여 리브가를 만나게 하신 것처럼 롯을 만나게 해주신 거예요. 누구에게요? 보아스에게. 보아스는 예수 그리스도의 표상이에요. 그 룻에게 은혜를 베풀어 줄 수 있는 그곳으로 하나님께서 그의 발걸음을 인도하신 거예요. 룻은 몰랐을 거예요. 그냥 이삭을 줍는 사람들을 따라가다 보니까 보아스의 밭에 이르렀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그의 보이지 않는 손 가운데 그 발걸음을 인도하신 거예요. 그러합니다. 하나님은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그 자녀들, 우리들을 인도하시고 우리들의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우리들 하루하루 지켜주시고 그 섭리 가운데 보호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시편 107편 1절 이하 7절 말씀, 우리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그들이 광야 사막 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아멘. 광야에서 인도해 주셔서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다 라는 그 고백으로 찬양하는 것이죠. 이 시편 기자만 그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십니까? 룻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셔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능력의 손으로 지키시고 인도하고 계심을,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깨닫고 그 하나님 온전히 신뢰하는 가운데 내가 지금 힘든 길을 가고 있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 전능하신 손길이 나를 붙들고 계심을 믿고 감사하고 하나님의 뜻을 향해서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만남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대지의 제목이 우리의 만남은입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그 내용, 그 문구죠. 우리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라고. 그런데 룻기를 보면서 이 가사를 쓰지 않았는가 생각을 들어요. 가수가 쓴 건지 모르겠지만 이건요, 그 가수 노사연 씨가 부를 노래가 아니라 우리가 불러야 될 노래. 우리의 만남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럼 뭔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것. 자, 옆에 분에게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우리가 만난 것은, 지금 만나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만난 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아멘. 부부간에도 그렇게 고백해야 돼요. 어쩌다 내가 당신을 만나서 이 고생을 하느냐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우리가 이렇게 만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향해서 장로님 만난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권사님 만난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찬양대 우리가 같이 찬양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아멘. 예, 그렇습니다. 이 보아스는요, 넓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큰 일을 이루어가는 사람입니다. 또 존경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밭에서 일하는 사람들과의 그 인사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인사하고 있습니까? 보아스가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말하니까 밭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여호와께서 당신의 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와 같이 아름다운 관계 속에서 이렇게 사람들을 일을 시키고 또 그들도 존경하는 마음으로 일하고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고생을 각오하고 믿음의 선택을 한 룻, 하나님께서 그 발걸음을 인도하여 보아스와 마주칠 수 있도록 해주신 거예요. 어떻게 때마침 그때 또 보아스가 거기에 와 있는 거예요. 네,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시간도 다 치밀하게 탁탁탁 계산해 놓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시나리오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계획해 놓고 계신 거예요. 우연히 간 것 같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보아스 밭에 가게 된 것이고, 그가 그때에 어쩌다 보니까 시간이 그렇게 마주친 거 아니냐? 아니요. 하나님의 시나리오 가운데 보아스가 그 밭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룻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이 사환들이요, 일하는 사람들이 룻을 칭찬합니다. 보아스도 들어서 알았을 거예요. 그리고 룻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고 여기서 있어라. 모든 필요를 다 제공해 주겠다. 내가 다 얘기를 해놓겠다. 그리고 말합니다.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내가 그걸 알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행한 일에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한다. 하나님께서 그의 날개 아래로 보호받으러 온 너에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한다. 이 말을 들을 때 룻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됐을까요? 고국 땅을 버리고 이방 땅에 처음 온 거예요. 남편도 없어요. 시어머니하고 같이 왔어요. 다 언어도 생소하지 않겠습니까? 여기 우리나라에도 외국에서 오신 분들이 있는데 말이 서툴잖아요. 그런데 떠듬떠듬 말하면서 이렇게 대화를 이어가고 있는데 들려지는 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너를 보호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의 날개 아래로 그 품 안에 이렇게 온 너를 하나님께서 온전히 상 주시기를 원한다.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을 보아스가 이제 룻에게 베풀어 주고 있는 거예요. 보아스를 통해서 룻은 그것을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저로 룻을 위로하시는 거예요. 보아스를 통해서. 귀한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역사하시는 것을 성경에서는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모세에게 누가 있었습니까? 모세가 두려워 떨 때 난 말 잘 못합니다 라고 말할 때 형 아론을 만나게 해주셨어요. 사도 바울 그 힘든 복음의 열정 가운데 누구를 붙여주셨습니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함께 만나게 해서 그 복음 사역을 감당하게 하셨어요. 그렇죠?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만난 사람들, 그들로부터 얼마나 큰 은혜를 입었습니까? 우리 교회 이제 예배당 건축 하기 전인데요. 보니까 건축하는 중이었는데 이 건물이 여러 사람이 이용하는 건물이다 보니까 소방 관리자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교회 장로님도 계시고 뭐 집사님도 계시고 소방 안전 관리자 2급이 필요한데 여러분이 계시지만 이 한 건물에 한 사람만 이게 맡을 수 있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생각하다가 아, 내가 그러면 소방안전관리자 교육을 받아야겠다. 자격증을 따서 이렇게 해야겠다 싶어서 교회 건축하는 도중에 원주에 가서 4일 동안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방안전관리자 교육 그 자격증을 땄죠. 그때 보면 한 7, 80명이 모여서 이렇게 강의실에서 강의를 듣고 있는데 책상이요, 두 사람씩 앉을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는 것입니다. 가서 첫날 이제 앉는데 옆에 이렇게 중년 아주머니께서 앉으시더라고요. 한번 이렇게 자리가 정해지면 계속 그렇게 같이 앉게 되잖아요. 그런데 강의 듣느라고 바쁘다 보니까 뭐 서로 인사할 겨를도 없는 거예요. 셋째 날인가 됐는데 그분께서 저에게 먼저 말을 걸더라고요. 무슨 일로 이 강의를 받으시느냐 이렇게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는 교회 목사인데 여차여차한 일로 인해서 필요해서 이 강의를 듣습니다. 그 여자분께서는요, 건물을 소유하고 있어서 그 건물에 이제 이 소방안전관리자 필요해서 들으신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끝이에요. 근데 맨 마지막 날에 종합 시험을 치르고 마지막 시험을 치르고 그분이 먼저 가시면서 저한테 봉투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저는 원주 무슨 교회 권사입니다. 이것이 적지만 건축하는데 잘 사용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정말 이름도 몰라요. 일면식도 모르는, 그때는 모르는 분이었어요. 그렇게 주고 가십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금액을 떠나서 얼마나 큰 힘이 됐는지 몰라요. 아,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시는구나. 일을 기뻐하시는구나.
그리고 그것 이전에 제가 어제도 한 장로님 만나서 말씀드렸지만 정말 감사한 것은 여러 성도님들을 만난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제가 성도님들을 만나서 이렇게 목회할 수 있는 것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서로 한 교회 안에서 만난 것 하나님의 인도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자면 이거 뭐 설교 시간 2시간 3시간 가져도 모자랄 거예요. 말씀 준비하면서 미국에서 이렇게 저희 아내가 이제 새로 일을 구하면서 차가 꼭 필요했어요. 그 차를 살려고 여러 군데 알아보는데, 왜 여러 군데 알아보는가 하면 돈은 적고 차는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죠. <laughs> 돈이 많으면 뭐 좋은 차 얼마든지 쉽게 살 수 있잖아요. 근데 그때도 보면 이렇게 길을 가다가 저희 아까 사는 그 이렇게 뭐 조그만 연립주택 같은데 같이 이렇게 목사님 또 공부하시는 목사님도 같이 살고 계셨는데 그분은 박사과정 밟으시고 계셨어요. 지금 총신대학교 교수로 계십니다. 훨씬 먼저 오셨고 영어도 잘하시고 가면서 우리가 생각했던 차가 이렇게 길에 써 있는 거예요. 앞 유리창에 for sale 팝니다 이렇게 붙여놓고. 그러면 <clears throat> 그런 것들을 사면 이렇게 자동차 매매 상사에 가서 사는 것보다 훨씬 싸요. 왜냐하면 중간 수수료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 밑에 전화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영어가 유창하지 않으니까 죄송합니다. 이 옆에 계신 목사님께 부탁을 드렸어요. 전화를 좀 해달라고. 이 목사님이 같이 타고 가다가 유턴해서 왔어요. 그리고 차 있는 데서 그 전화번호 적혀 있는 걸 보고 전화하는 거예요. 한참 차에 대해서 얘기하더니 그런데 이 목사님이 전화 톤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근데 내가 누구 아는 사람 같다. 목소리가 참 많이 들어본 목소리다. 몇 번 얘기하더니요. 학교에서 같이 도서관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는데 같이 근무하는 미국 사람이에요. 신학생이고. 그래서 뭐 이렇게 차 얘기만 하고 뭐 잘 지냈냐 뭐 <laughs> 개인적인 얘기 한참 하시다가 다시 차 얘기로 돌아갔어요. 그런데 우리 새로 이제 미국에 들어와서 얼마 안 된 목사님 계신데 당신 차를 마음에 들고 사고 싶어 한다. 그래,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가격이 좀 비쌌어요. 그래서 깎아달라고 그랬어요. 깎아달라고. 그랬더니 파격적으로 깎아줬어요.
그리고 차를 팔면서 이분들이 얼마나 차를 아끼고 또 귀하게 여겼는가 하면 차 파는데 직접 이제 아파트로 차를 가지고 왔는데 이분들이 거의 막 울상이에요. 차가 이게 너무 우리에게 소중한 차라 그러면서 그래서 자기가 잠깐 기도하겠다 그러더라고요. 그 차 팔면서 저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더라고요. 그걸 같이 밥도 먹고요. 사진도 같이 찍고 저희 집에 그 사진도 있습니다. 그 안타까워서 이렇게 아쉬워하면서 차를 그분들이 이제 다른 주로 이사를 가는 거예요. 그래서 차를 팔았는데 그때도 보면 그래서 그 차를 가지고 이제 한인교회로 이제 그 주일에 가져갔더니요. 어떻게 이렇게 좋은 차를 다 새 차 산 줄 알아요. 근데 이렇게 돼서 차를 샀다 그랬더니 막 축하한다 그리고 예, 하나님께서 정말 당신을 그렇게 인도해 주셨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귀하게 역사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옆에 계신 성도님, 우연히 같이 예배 드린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주셨고 하나님께서 그 사랑과 은혜를 참으로 그 성도님 통해서 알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가져야 될 생각은 내가 그 사랑을 전해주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또한 결단해야 될 것입니다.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내가 교회 밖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해주는 자가 될 때 또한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 일들을 꼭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그의 날개 아래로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동일하게 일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를 인도하실지 구체적으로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섭리하신다, 나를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그 풍성하심을 기억하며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셔서 순적하게 만나게 하시고 그로 인해서 은혜를 얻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필요를 공급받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바라보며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나아가는 그 길에 주저함이 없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23편 오늘 성시교독했는데요. 그 고백이 우리 성도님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인도하십니다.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나를 인도하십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내가 지금 다니지만 내 환경과 처지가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실 것을 내가 믿습니다. 이와 같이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왜요? 하나님은 그와 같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룻기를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고 계심을 믿는 그 믿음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를 잃어버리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게 됩니다. 영적으로 방황하게 되게. 아무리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그러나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인도하심 변함없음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풍성한 은혜를 맛보는 가운데 또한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주는 가운데 복을 누리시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